자, 고전 십육 장 우리 일 절 이 절입니다. 자, 일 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고전 십육 장, 자, 우리 일 절하고 이 절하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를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자, 오늘 삼 일 밤 예배 말씀에 오늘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연보에 대해서, 그리고 또, 또 십육 장 이 절에도 여기에 또 연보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연보. 연보라는 말이 지금은 헌금으로 이렇게 우리 어릴 때는 연보라는 말도 썼습니다. 헌금. 자, 오늘 이제 사도 바울이 이 헌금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할 때 우리 먼저 일 절하고 이 절하고 먼저 한번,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연보, 내가 이미 갈라디아 교회에게 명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하라 그랬는데, 그게 벌써 무슨 말이냐면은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각 사람의 수입에 따라서 모아두는 거예요. 모아두었다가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즉 가면 모아둔 걸 내놔야지 이제 헌금하겠다고 그때 헌금하지 마라 이 말인 거예요. 오늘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말씀하는 것은 연보에 대한 건데, 연보를 준비하라, 준비하라. 준비된 연보가 아름답다. 이걸 계속 말씀하고 있죠. 혹 우리 왜 우리 부모님 세대에는 토요일 되면, 토요일 되면은 기억나지요? 토요일 되면은 옷을 준비해 놓고 양말도 준비하고 그러다가 또 어때요? 헌돈 있으면은 왜? 예? 헌돈 있으면 다름질까지 해가지고 내일, 그래 토요일 날은 무슨 날이냐? 내일 주일을 준비할 때에 헌금까지 다름질을 해가지고 왜 물 풍겨서 탁 다려서 이렇게 준비하는 것을 어릴 때 많이 봐 기억이 나요. 그리고 오늘 사도 바울도 이렇게 항상 준비된 헌금을 지금 가르치고 있는데, 자, 먼저 이, 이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지금 이래놓고 고린도 후서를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고린도 후서 구 장. 자, 여기 주보를 펴놓고 고린도 후서를 구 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 장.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헌금에 대해서 이렇게 구 장에 구 장 오 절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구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그 다음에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자, 이 말씀 가운데 자, 지금 오 절에 한번 보니까 다시 한번 연보를 뭐 하라 그랬습니까? 연보를 어떻게? 연보를 미리 준비한다. 미리 준비해야 된다. 그러면서 미리 준비해 놓은 것이 오 절 제일 밑에 보니까 무엇답다 그랬어요? 참 연보답고 뭐가 아니라고요? 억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억지가 아니라는 거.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다. 그러니까 참 연보다운 것은 미리 미리 준비하는 것이다. 이걸 지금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고, 그러다가 이것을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라, 바로 이것도 나오죠. 이게 무슨 말일까? 자, 이것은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깨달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 복, 성경에 복이라는 말씀을 쓸 때, 복, 복이라는 말을 쓸 때에, 자, 복, 복이라고 말을 쓸 때에 크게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거저 주시는 복이 있어요. 거저 주시는 복. 공짜로 그저 그냥 주시는 것을 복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 복은 내가 심어서 거두는 복이 있어요. 그렇다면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할 때 기억해도 좋습니다. 먼저 공짜로 주는 복을 가리켜서 마카리오스라 그래. 마카리오스. 마카리오스. 마카리오스라는 말. 마카리오스. 이거는 예수만 믿으면 구원, 영생, 천국 공짜로 가는 거예요. 내가 한 것은 예수 믿는 것밖에 없어. 나머지는 전부 공짜라.
예수만 믿으면 구원, 영생, 죄사함, 천국이 전부 공짜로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편에 볼 때는 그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 피로 죽음, 엄청난 피값을 치렀지만은 우리가 볼 때는 내가 한 것은 믿는 것밖에 없어요. 그저 주어지는 거예요. 이걸 공짜, 은혜, 그걸 가리켜서 은혜라 그러고 선물이라 그래요. 은혜라, 이 마카리오스, 헬라어로 마카리오스, 그저 주시는 거. 그 반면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 심는 대로 거둔다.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둔다. 이거는 뭐냐? 이것은 내가 행한 대로 받는, 이걸 가리켜서 율로기아라 그래요. 율로기아. 해봐요. 율로기아. 마카리오스. 그러니까 예수만 믿으면은 다 받는 복이 뭐, 무슨 복입니까? 마카리오스. 예수만 믿으면 구원, 영생, 천국 그냥 약속대로 받는 거예요. 이거. 이거는 예수만 믿으면 구원, 영생, 천국, 죄사함. 이거는 마, 마카리오스 복. 그 반면에 이제 율리오스, 윤리기호. 윤리기호는 뭐냐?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뭐냐? 적게 심으면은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은 많이 거두고. 이거는 자기가 어떻게 심느냐에 따라서 어떤 이는 부모가 심고 자녀가 거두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서 심는 거. 그래서 오늘 오늘 지금 오 절에 참 연보 답다 준비된, 그러면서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즉 이 지금 연보라는 말, 성도들 기억해야 됩니다. 연보라는 말이 바로 윤리기호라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한 동의어입니다. 동의어, 단어가 똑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연보가 복이라. 그러니까 복을 어디에요? 많이 심으면 복이 많이 거둘 것이고 복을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둔다. 이 말씀이 깨달으시면 아멘 하시고. 그러니까 보십시오. 연보라는 말이 바로 복이라는 말, 축복이라는 말, 윤리기호나 동의어입니다. 동의어. 똑같은 말은 뜻이 똑같다는 단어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윤리기호, 축복이나 아니면 헌금이나 똑같은 말이라. 그러니까 종합하면 다 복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축복의 씨앗, 심으면 많은 열매를 거둔다. 그러면서 오늘 칠 절에는 각각 사람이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마라. 그러면서 하나님은 어떤 자를 사랑하시느냐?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그래서 헌금 정신은 헌금 정신은 첫째 하나님을 사랑해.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즐겁게 드려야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헌금이라는 거예요. 헌금.
그래서 헌금 정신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데, 첫째 내 자신을 드리고, 두 번째 이제 또 이렇게 연보를 드리는 거예요. 물질을 드리기 전에 내 자신을 먼저 드리고, 물질을 드리기 전에 내 자신을 먼저 드리고. 한 장 앞으로 와보세요. 팔 장에 팔 장에 오 절에 보시면은 우리가 바라던 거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뭐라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자신을 주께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드리는 것이 헌금이라. 내 자신이 먼저 연락돼야 돼. 보십시오. 구약 같은 경우에는 신약은, 신약에 와서는 예배지만은 구약은 제사라 그랬지요. 보십시오. 제사에는 반드시 뭐가 들어갑니까? 제사 드릴 때는 뭐가? 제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제사에는 제물이 있어야 됩니다. 제사에는 제물이 있어야 되죠. 제물이. 그러니까 보세요. 그 제사 드리는 자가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는데 그 유명한 가인은 연락이 안 되지 않습니까? 성경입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연락되지 않고 아벨과 그의 제물은 연락되었다. 이렇게 성경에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받아야 그 제물도 받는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드린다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받아야 그 사람이 드리는 헌금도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내 자신이 주님 앞에, 내 자신이 주님 앞에 바르게 이렇게 드려지고, 그 다음에 또 드리는 헌금까지 주님 앞에 또 이렇게 다 바르게 드려져서 쓰임받는 거, 내 자신도 쓰임받고 이렇게 또 헌금도 쓰임받고. 자, 보십시다. 구 장에 와서 다시 한번 구 장에 와서 이 말씀을 한번 드립니다. 자, 자 팔 절입니다. 팔 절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구 장 구 장 팔 절 시작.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는 착한 일을 넘치게 하는 거예요. 착한 일을 넘치게 하는 거예요. 착한 일을 넘치게. 착한 일을 넘치게. 착한 일을 넘치게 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읽어볼까요? 구 절에 기록된 바 그가 시작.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다. 착한 일.
삭개오 같이, 고넬료 같이 착한 일, 흩어 구제 착한 일을 엄청나게 한 거예요. 근데 여기에 보니까 이런 말이 또 나와요. 십 절에 보니까 심는 자에게, 심는 자에게 조금 전에 적게 심고 많이 심고 나왔죠? 심는 자 나왔죠? 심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바로 연보하는 거예요. 연보하는 게 심는 거예요. 보십시오. 심는 자에게 두 가지를 줘요. 하나는 씨를 주고 하나는 뭘 줍니까? 먹을 양식을 주는 거예요. 심는 자에게 무엇과 무엇을 주신다고요? 씨를 주시고 또 무엇을? 먹을 양식을 주시는 거예요. 이 씨가 뭐고 먹을 양식이 뭡니까? 먼저 먹을 양식은 우리가 일용할 양식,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돈을 주실 때에 생활비를 주시고 먹고 마시며 살도록 생활비를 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보니까 씨가 나오잖아. 씨. 씨는 뭐 하는 겁니까? 원래 씨는 심는 거잖아요. 그러면 오늘 성, 이 성, 성경의 맥락, 흐름의 맥락에 이 씨는 뭘 말씀하는 겁니까? 적게 심고 많이 심고 뭘 말씀하는 거예요? 연보를 말씀하는 거예요. 연보 정신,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거. 이 헌금이 상달될 건가 안 될 건가 금방 압니다. 즐거움이 넘치는 것은 이미 상달된 겁니다. 아주 헌금의 액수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 아주 중요한 말씀. 두 렙돈을 드렸다. 한 여인이 두 렙돈을 드렸다. 우리 주님께서 이 여인이 가장 많이 드렸다고. 이 여인이 가장 많이 드려 주님 칭찬하신 거 기억나죠? 액수를 보지 않고 그 여인의 행편을 보시고 믿음을 보시고, 그리고 또 한 여인이 향유를 부었을 때에 옆에 사람들이 뭐라 그럽니까? 아이고 아깝다. 이 향유를 그냥 허비해서 아깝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께서는 이 여인이 아까운 것이 아니고 이 여인이 이렇게 향유를 부은 것은 바로 나를 사랑함이 많다. 그러니까 헌금 정신은 주님을 사랑해야 돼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그리고 내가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면 하나님은 나도 받으시고 드리는 예물도 받으셔서, 그 다음에 이 씨를 심었기 때문에, 헌금 드렸기 때문에, 씨를 심었기 때문에 또 주님 많이 열매를 걷게 하시고 또 착한 일을 또 하도록 하고, 또 다음에 또 씨를 심으면 또 거두고. 왜 우리가 농사하는 사람들 보면은 왜 시골에 보면은 종자 씨앗들은 항상 처마 밑에 이렇게 넣어 있습니다. 그렇죠? 종자 씨앗들은 항상 이렇게 있지요. 그것은 이제 뭐 하려고 놔줍니까? 뭐 하려고? 심으려고 놔주는 거예요. 심으려고 놔주는 거예요. 종자 씨앗 항상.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풍성하게 하사 너의 의의 열매가 더하게 하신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그 다음에 너그럽게 연보를 하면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참, 오늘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하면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또 이렇게 그렇게 말씀하고 또 풍성한 또, 또 연보, 이렇게 연보에 대해서 계속해서 은혜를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 장 앞으로 오셔가지고 팔 장에, 팔 장에, 팔 장에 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자, 이 절 환난에, 자, 시작. 환난에 많은 시련, 팔 장 이 절 시작. 환난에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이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오늘 팔 장의 일 절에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 마게도냐 교회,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이렇게 말씀했죠. 이 마게도냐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나 빌립보 교회 이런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마게도냐 교회는 그 그리스에 있는 마게도냐, 이거는 데살로니가 교회나 빌립보 교회 교회가 약해요. 교회, 교회가 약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번 보세요. 이 절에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굉장히 환난이 많았어요. 시련도 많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환경은 환난, 시련, 어려움이 많지만은 그들은 넘치는 뭡니까? 넘치는 기쁨. 넘치는 기쁨. 이 넘치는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기독교는 예수 구원을 얻으면 기쁨이는 기쁨, 기쁨, 기쁨. 예수 믿으면 구원, 기쁨, 부활, 영광, 할렐루야. 그렇죠? 항상 기쁨. 주 안에서 기뻐하라. 다시 말하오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그러면서 오늘 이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 환난과 시련이 많지만은 그런데 넘치는 기쁨으로 극심한 가난이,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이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도 최선을 다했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 최선을 다했.
참 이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인 환경은 어려워도 주님이 주시는 영적 기쁨이 넘치고, 그리고 또 가난한 가운데서도 풍성한 연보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교회가 마게도냐 교회라는 것을 말씀하고, 특별히 팔 장 구 절 말씀에 동그라미 하셔야 돼요. 팔 장 구 절 말씀. 팔 장의 구 절 말씀은 유명한 말씀입니다. 자, 팔 장 구 절을 동그라미 하시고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그 다음에 부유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참 놀랍죠. 이 말씀 그대로 한번 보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제가 우리 소망의 성도님에게 항상 강조했잖아요. 예수님의 은혜 네 가지 기억납니까? 사 대 은혜 잊으면 안 된다. 예수님의 네 가지 은혜, 사 대 은혜를 잊으면 안 된다. 신앙생활 할 때 첫째 은혜가 뭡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뭘 얻었다고요? 구원 얻은 거, 구원 은혜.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심, 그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게 첫째 은혜, 구원받은 은혜. 두 번째, 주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어디에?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는 은혜. 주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는 거. 나음을 입었다는 거. 주님 채찍에 맞음으로. 예? 그리고 또 세 번째, 주님이 갈라디아서 말씀에 그가 저주를 받은 바 되사, 그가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저주의 나무 십자가에 달린 것은 우리로 축복을 주기 위해서 우리 모든 저주를 주님이 다 가져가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가 주님이 우리의 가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늘 그 말씀이 바로 고린도 후서 팔 장 구 절의 말씀, 예수님이 왜 가난하게 되셨느냐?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사 대 은혜를 항상 기억해야 돼. 첫째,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 해봅니다. 첫째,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 구원의 은혜. 예수님의 죽으심 은혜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내가 구원받은 거, 피 흘려 죽으심으로. 두 번째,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건강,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그랬잖아요. 그 세 번째, 주님의 저주를 받음으로 우리가 축복의 사람이 된, 주님의 저주를 받음으로 우리가 축복의 사람이 됐죠. 마지막 네 번째, 주님이 우리의 가난 문제도 오늘 보니까 주님이 가난하게 되시면 우리로 하여금, 가난은 우리로 하여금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 가난을 짊어지셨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구원 얻었지요. 채찍에 맞음으로 건강 얻었지요. 주님이 저주를 받음으로 축복을 얻었지요. 마지막 주님의 가난을 짊어지심으로 우리가 부유하게 된 거예요. 이 모두가 다 주님의 은혜인데 이것도 통틀어 사 대 은혜라 그래.
이건 항상 마음에 품고 자녀들에게 가르칠 수 있어요. 손자들에게 가르쳐야 돼요. 이 사 대 은혜를 항상. 그리고 오늘 이 말씀 속에 아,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더라도 항상 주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면은 늘 이런 이런 복된 신앙생활 할 수가 있다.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님 앞에서 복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 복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거저 주시는 공짜, 거저 주시는 복이 마카리오스. 헬라어로 마카리오스는 예수만 믿으면 거저 주시는 거. 죄사함, 구원, 영생, 천국은 거저 주시는 거라 그랬죠? 마카리오스 복. 두 번째, 심고 거두는 복은 뭐라 그랬어요? 율리오스. 이 율리오스라는 말이 율리오스라는 말이 뜻이 두 가지라. 하나는 연보, 하나는 축복. 그러니까 마, 그 말은 단어가 율리오스인데 축복이라는 뜻도 되고 헌금이라는 뜻도 되고. 그래 알고 보면은 헌금이 축복이라. 왜냐? 헌금이 축복인 것은 심는 대로 거두기 때문에. 그 헌금을 오늘 말씀에 씨라 그래. 씨. 종자 씨앗을 아깝다고 안 심는 농부가 없습니다. 농부들이 전부 다 전부 다 많이 심는 이유는 많이 거둘 걸 믿기 때문에 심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 헌금이 바로 율리오스 복이고 심는 거다. 그래서 심어놓으면 거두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 거두게 하셔서 그 많이 풍성하게 거두게 하시는 목적이 뭘까요? 착한 일을 넘치게 하라고 하나님께서는 풍성하게 거두게 하시는 줄로 믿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성도님들, 한 나라가 있고 교회가 있는데 나라는, 성도님, 나라는 세금으로 나라가 운영이 되잖아요. 나라는 세금으로 운영이 돼요. 그러나 교회는 성도님들의 헌금으로 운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구별된 자들의 그 구별된 헌금으로 주의 교회가 운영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드리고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할 때 가이사의 것은 바로 세금이 되는 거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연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헌금 연보 정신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또 즐거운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즐거운 마음, 내, 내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내 그 주시는 그 범위 안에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면 주님께서 방금 말씀한 대로 한 여인의 그 과부도 두 렙돈도 아주 크게 칭찬해 주시고 또 이렇게 향유를 부어주실 때도 이 여인이 나를 사랑함이 많다 하면 또 칭찬해 주시고, 마음을 다해서 헌금을 할 때는, 감사하는 마음 헌금할 때는 돈 액수를 보지 않고 다 주님이 그와 드리는 그 사람도 받으시고 예물도 받으셔서 칭찬하시고 그 심은 만큼 더 또 거두게 하셔서 착한 일을 넘치게 하시는 주님인 줄 믿으시고 우리 모두 다 헌금 정신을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고, 그러면 하나님이 풍성하게 거두게 하신다. 그 거두게 하시는 목적이 뭘까요? 착한 일을 넘치게 하라고. 그래서 우리 소망의 성도님들은 다 이렇게 하나님 기뻐하는 다 헌금에 귀하게 다 드려지는 쓰임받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